와, 나 이거 지금 파라랑 루시오랑 맞교환.
아,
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사 대 사, 아, 사 대 삼, 우리가 사다. 상대 삼, 우리가 사. 수적으로 더 유리하다.
원숭이도 죽여.
원숭이 딸피. 진짜 필, 진짜 필.
우리 아나 개피인데. 아나 형 천천히 해. 내가 루시오 가는 중인데. 어, 우리 아나 살려야 되네.
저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아니, 아나 살렸다. 일단은,
나이스.
일단 맥크리 낙사시킬게. 실패. 우리 라인 형 반피. 어, 낙사했다. 상대 루시오 낙사네. 오졌다.
와, 잘하네.
루시오, 루시오 설정리. 제대로 했지 뭐. 이 정도면 좀 나쁘지 않았지.
나 방벽 없어.
상대 흰방 간다. 아니네. 파라는 정면. 우리 라인 형.
라인 나왔어요.
어, 근데, 와, 나 대가리 깨졌다, 라인한테. 아.
야, 파라 딸피. 파라 컷, 파라 컷.
낙사에 너무 눈이 물었다.
라인 딸피.
라인 필.
와, 겁나 아프네.
나도 필.
상대 파라 자리야 죽었다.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어, 할만한데? 사 대 사, 사 대 사, 사 대 사. 뭐야, 상대 라인이 사 킬 했네?
아,
오 킬 했네, 라인이. 미쳤네, 저 뭐하는 라인이야.
아, 저기 아, 아나가 힐 밴 존나 잘해.
일단은 거점 비빌게. 내 거점 비볐어. 일단 오십 퍼센트까지 뽑았어.
끝나기 전까지 끝난 전술 준비 완료.
상대 라인 망치 무조건 있다.
저 루시오 뒤졌다 저거.
우리, 우리 팀 라인 형 열받았다.
이리 와서 치료받아.
망치 대가리 존나 때리게 저, 저, 저 뒤졌다 씨.
어, 뭐야, 나 수면 뺐어.
흰방가 흰방가 나.
수면 뺐다.
이제 망치 있어요.
아, 뭐야, 나. 와, 나 기지 앞에 동굴, 동굴 문짝 앞에 있다가 문지방에서 죽었네. 저게 죽어? 어, 이래 맞네. 우리 디바 형 공 있다, 형들. 연기하자.
이거 파라 좀 죽여봐.
아, 파라 딸피인데.
오작교, 오작교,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자살.
나군.
이제 망치 있어요.
맥크, 맥크리 무빙 치다가 사후세계 보냈어.
목표를 포착했다.
야, 들어와, 들어와.
자리야 반피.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 잡혔다. 잠깐만, 잠깐만.
맥크리 보는 중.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파라 컷.
자리야 필인데 안 죽었네. 어, 컷. 나이스.
아, 먹었다, 먹었다.
음. 나이스, 나이스.
후끈 달아오르는
야, 이거 자르자. 맥크리 죽이자 이거.
우리 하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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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지금, 이거 중력자 탄각인데?
오케이, 라인 죽었다.
오른쪽, 오른쪽 루시오고.
루시오, 루시오, 저 죽여, 저 새끼 좀.
일단 자리야 낙사시키고.
<laughs>
맞지? 이게 바로 루시오의, 루시오의 진정한 모습이다.
맥크리 뒤쪽. 맥크리 거점 쳐. 나, 아, 라인 힐 돼요?
비트 한번 써줄까?
야, 나이스.
일단 파라 다 줄게. 파라 잡는 루시오다, 내가.
맥크리 흰방 쪽.
파라 반피.
파라 쫄아가지고 뭣도 뭐, 파라 정면 위에.
저 치료 좀 해봐요. 우리 아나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비트 있다. 비트 필요한 말해.
파라 머리 위에. 나도 맞비트로 한번 가지고. 아나컷.
석양 어디야?
오른쪽 같은데, 저기야.
어, 아나 안 죽었네?
라인 필, 라인 필.
죽었나?
아, 안 죽었다, 안 죽었다. 내가 못 들어가게 하고 있다.
아, 라인 망치 있어요.
우리 파, 상대 파라가
근데 라인 망치 있어요. 조심해요.
라인 필인데?
뭐야, 뭐야, 못 잡았노, 못 잡았노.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죽었어.
아, 진짜.
이거 저희 마지막이에요.
자리야 궁 먹었어. 잘했어.
깨는 고통은 잠깐이지.
다시 가자 우리.
멋진 흉터.
강아지 너무 치는다. 아.
이거 오작교 가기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흰방 가자, 흰방 가요.
한방 안 갈래?
저, 저 이거 없어요. 방벽 없어요.
상대 디바 없으니까 이거 나노 뭐야? 아, 나 가다 죽었다.
아,
아까진 아니야. 아직 한 이십 퍼센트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나 방벽 없어요.
오케이.